Hi.
Hi. <laughs> 아, 약간 그 일본인 같아.
Hi. 오늘 어디 갔다 오신 것 같던데.
아, 오늘 쇼핑몰 하면서 매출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일을 하고 왔어요. 뭘, <laughs> 뭐,
뭐죠? 뭐지?
<laughs> 온라인 셀러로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 중에 하나, 제품 사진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재미입니다. 오늘은 제품 사진 촬영이 있어서 제조사 사무실에 방문했습니다. 온라인에 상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사진 촬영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 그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많이 할 거예요.
이렇게 잡으세요.
네. 네.
좀 더 넓게 찍을까요?
네네네. 여기 저 손 여기까지 나오게, 여기까지.
아니, 가로로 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옆으로.
네.
아, 그리고 이제 알, 알수지. 그, 그게 그 말씀하신 거죠?
네.
네.
네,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그런 사진 촬영은 얼마나 자주 하는 편이세요? 매번 하시, 하는 편인가요?
사실 사진 촬영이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의 프리랜서 사진 작가님이랑 일을 하려면 굉장히 좀 비용을 많이 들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셀프로 저희가 하는 제품도 있고, 아니면 제조사에서 찍은 사진을 좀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이거 밀어보고 싶다, 좀 키워보고 싶다 하는 제품들은 사진 촬영을 좀 해서 제품 이미지를 좀 좋게 만들려고 하고, 이미 잘 나가는 제품인데 아, 좀 더 굳히기를 하고 싶다, 그래서 좀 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사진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제 쇼핑몰에서 저희가 실물로 제품을 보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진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사진을 찍었을 때 이게 진짜 잘 나올 수 있는 컬러인가? 아, 연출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예쁜 사진을 얻어내기 위해서 작은 셀러들이 요즘에는 프리랜서 시장 크몽 같은 데 이용해서도 대기업 제품들이랑 비슷한 느낌의 연출 사진을 잘 얻어낼 수 있거든요.
직접 우리가 만들 수가 없고 그런 온라인 쇼핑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그만큼 사진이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할 정도로.
어. 어, 근데 사진이 거의 처음에 어떤 시작 단추 같은 역할을 해.
음,
왜냐면 사진이 진짜 허접하다. 그러면 아예 클릭을 안 하잖아. 그러니까 유입을 못, 유입이 안 돼. 그러니까 유입을 시키기 위한 첫 단추인 거지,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좀 완성이 돼야 이제 구매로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저희가 하루에 한 삼백 개 정도? 뭐 그렇게 전후로 팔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 아, 이거는 좀 더 팔릴 수 있는데 아쉽다, 뭔가 좀 더 디벨롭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제품이다 하는 것들을 좀 제조사랑 얘기를 해서 사진 촬영을 다시 하게 되었어요.
촬영할 때 뭐 준비해야 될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레퍼런스를 엄청 많이 찾아보는 편이고, 소품이라던가 이제 어떻게 세팅할지에 대해서 좀 많이 조사를 해놓고, 또 사진 촬영의 순서 같은 거를 좀 미리 준비해서 현장에 가면 제가 준비한 그 스케줄표 딱 띄워놓고, 아, 이거 일 번 촬영됐다, 이 번 촬영됐다, 삼 번 촬영됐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타이트하게 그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다. 제가 요 오늘 사진 촬영 준비하면서 레퍼런스 모아놨던 거랑 컨셉 정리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밑에는 레퍼런스 사진이고요. 컨셉이 고급스러움이었으면 좋겠다. 냄비 세트였는데 냄비 세트에 이런 때솥이 필요한 것 같다. 불 위에 올라간 사진이 필요하다. 음식 연출까지 있었으면 좋겠다. 음식은 라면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서 라면을 예쁘게 세팅한 사진도 참고하려고 캡처해서 가져오고, 사실은 이렇게 음식이 들어가는 거, 우리가 또 주방 쪽에 좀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음식 연출컷에 대한 고민이 여-, 원래 되게 많았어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분이 있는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을 의뢰하기도 해서 스타일링에 대한 고민을 좀 덜 한 적도 있었고, 근데 그렇게 되면 또 비용이 또 추가되다 보니까 오늘 사진 촬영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이 십시일반 같이 소품도 챙기고 뭐 그렇게 했죠.
사진 찍는 게 말이 쉽지 신경 쓸 게 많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만큼, 그만큼 중요하다.
사진 촬영은 전문가분한테 맡겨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육아하면서 힘들었죠?
아, 괜찮았습니다.
<laughs> 표정이 너무. 알겠습니다. 바이. 끝. 음.